자, 오늘 316페이지 316페이지 세 번째 줄부터 한번 읽어보죠. 316페이지 좀 내용 연결성을 읽어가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병자 문서 기중적 하필왈 금덕 미추야리요. 기 병자 문서 기중적 의등지 봉선 유의가 사무실로이라. 여기까지 했죠. 이 문목내 이여 수대 무의 수대 무의등어 수의 무의등어 하문 이신원바. 이게 뭐냐면은 수대 등이 무의 다름이 없다는 뜻이죠. 다름이 없다는 등의 말을 하문하셨는데요. 이런 뜻인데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너도 수대죄를 방조를 욕보했다는 죄를 말하고 수대는 너희들이 또 조상을 욕보했다. Same same 아닌가 뜻입니다. 너는 이 조상 욕보이고 당신은 원피고 각자가 조상을 욕보했다는 것이 등등의 말들 다름이 없다. 뭐 너는 이 사람 나쁘다 그러고 너는 이 사람, 이건 똑같은 말이 아닌가 이렇게 다시 말하면 너희들 똑같은 놈들 아닌가, 똑같은 죄를 지었지 않은가 이렇게 물었단 말입니다. 하문 이존바. 하문할 때는 직접 구두로 물은 것이 아니고 문목으로 물은 거예요. 의등지 여등지 의등지 참난입니다. 참난. 부끄러울 참자 얼굴 붉힐 난자입니다. 당작 여하오. 저희들이 참사 낯 뜨거운 걸 참사라 합니다. 참난이라고 합니다. 낙업 뜨겁다 그래. 낯 뜨겁다. 이걸 낯 뜨겁단 말을 참난이라 그래요. 저희들의 낯 뜨거움을 어찌 할 것입니까? 어찌 하겠습니까? 그래 물으니까 할 말이 없죠. 너는 수대 증조 할아버지 욕보이고 수대는 너희 두 할아버지 동률 동집 두 할아버지 욕보이고 두 사람이 똑같은 것이 아닌가라고 물으니까 얼굴 붉어져서 어찌할 뻔 못했다는 뜻입니다. 항차의 고조 고조 전답을 기계의 주딸명 타량이 하물며 저희 고자란 것은 최명천의 최수천입니다. 왼쪽에 끝에 보면 최수천이 나오죠. 지금 올리고 있는 답을 하고 있는 사람이 세 사람이에요. 기유 6월 24일 맨 끝에 관 밑에 지금 아래는 사람이 세 명이 열거되고 있죠. 최수천, 최정석, 최명석 있죠. 최명석은 한 대가 낮고 최수천의 입장에서 숫자가 학렬이 정자보다 높거든요. 그 입장에서 지금 고조입니다. 그러니까 최수천의 고조는 최계입니다. 최계. 앞에 족보에 그려놨습니다. 최계. 최계의 전답을 이미 주딸이라는 노비 이름으로 타량은 타자는 동사죠. 이 양전을 하고 그 양전에 그 명의로 등록되어 있고 이런 뜻입니다. 의정조 형제 별덕을 역계 이 주딸명 타량하니, 또 우리 정조란 것은 이게 이 세 사람은 전부 다 최동, 아까 이게 율과 최동집의 자손들이에요. 그래서 의정조란 것은, 정조란 것은 최동집, 최동률만 의정조 형제, 그러니까 최동집, 최동률 형제입니다. 의 별덕 재산을 모두 주딸 이름으로 타령하였으니 주딸명 타량부 전답을 주딸 이름으로 타량해서 부자는 기록된 그런 전답을 몰수 등출하여, 몰수는 전부를 등출해서 뺏겨내 가지고 병자 냈는데 병자하회 문서 중에 병자는 병자호란 때만 이 난리 중에 그걸 했는지 모르겠어. 병자호란 그 병자인 1636이죠. 1636 병자하회 문서 가운데에 제록한 실은 시제는 이두입니다. 뭐뭐한 실어서 기록한 사묘의 제출이시고 사묘의를 떼어내셨고, 셨고라는 것은 교자 때문에 그렇습니다. 존칭형. 사는 제사위, 묘의는 묘의전입니다. 우리가 조상을 위하는 그 전답은 지금 현재 사는 4대 봉사를 해야 되잖아요. 4대 봉사. 그때 제사 비용으로 책정된 기금, 이게 예, 기금은 그때는 현금이 아니고 땅입니다. 땅. 그걸 사위전이라고 그러고, 묘의전은 4대 이전.
4대 봉사를 하니까 4대 봉사 이전에 이 4대 봉사는 어디서 하죠? 덜에서 합니까? 방 안에서 합니까?
방 안에서.
그걸 기제사라고 해서 해. 방안제사라고도 말하기도 하고, 이거는 사위전이라고 하고, 4대가 지나면 신주 판목구는 덜에서 지냅니다. 묘사라 그러죠. 그걸 묘의전이라고 해요. 그 두 개를 합쳐서 사묘의를 제출은 떼어냈단 말이에요. 떼어내셨고 각가 기부 제출이시고 각가에서 각가의 기부에서, 기부란 것은 콩글리시입니다. 몫으로 준. 그래서 기부문서라는 게 있어요. 이 도문서란 것은 제 강의 오래된 사람, 도문서란 것은 분재기의 모든 재산을 기록한 거. 기부문기, 기금문기는 특정인이 그 몫으로 받은 것을 기금문기 또는 기부문기라 합니다. 여기서는 각가에서 다섯 형제가 있거든요. 삼남 이녀거든요. 삼남 이녀 각 집안에서 몫으로 주어진 것을 제출이시고 그것도 떼어냈고 각가 별득 제출이시고 또 각가에서 기부란 것은 자기가 새끼를 내지를 낳은 그 대가로 주는 기부라 그러고 자식을 낳은 그 원초적인 몫으로 주는 거예요. 별득이란 말은 그 사람이 공로, 특별한 공로 때문에 주어진 것을 별급이라 그러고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별득이라 합니다. 각가에서 자기가 특별히 아버지 어머니가 별급한, 받는 사람이 별득한 재산을 제출하고 떼어냈고 의전답 제출이시온적, 의전답은 이 사람이 무반 집안에서 야 무반 칼 가지고 안 되겠다, 붓으로 바꾸자 집안을. 그래서 바꾼 것이 의계입니다. 의계. 의계의 경제적 기반이 의전답입니다. 이게 나중에 문제가 많이 됩니다. 의전답 제출 25대 이시온적 피차 곡직을 이런 가파이오며, 피차 원고 피고 다 합해서 피차의 곡직 굽고 바른 것을 이런 가파, 한마디로 한마디의 말로서 가파, 파는 깰 파자죠. 남김없이 확실히 분명하게 이해한다, 안다는 뜻입니다. 가파는. 파는 왜 팔자 썼는가? 아니 수박을 겉으로 보면 무늬만 있는데 그걸 깨어봐야 속을 완전히 알 수 있다. 그것 때문에 파자를 쓰는 거예요. 왜 파자를 쓰는가 하면 예. 시집치고 후에 주딸명 양부중 전답을 각가 추거하야 준어 병자문서 기부수적. 시집치고 후란 것은 시집인 사람인자 보죠. 시집인은 뭐냐면은 내가 소유권자인데 내가 경작자는 아니에요. 시집인은 현재 시자는 현재 경작인, 소유는 난데 현재 경작인, 일본말로 소작인입니다. 반드시 옛날 소작, 현재 원래 지금 짓고 있는, 농사를 짓고 있는 그 사람에게서 치관이 그것을 그 논의 몇 마지기인지 소춘이 얼마인지 이런 것을 고찰한 뒤에 뜻입니다. 너는 주인이 누군지, 땅 주인이 누군지 이런 것들을 상세히 조사한 뒤에 이런 뜻입니다. 치고 후에 주딸명 양부중 죽딸 이름으로 양안에 부자는 여기선 등록된 가운데에 전답을 각가 추거, 주딸 이름으로 된 전답을 각 집안에서 아까 5남 3남 2녀의 집안에서 모두 찾아갔다. 추구는 찾아갔다. 추구하야 하야 가준어 병자 문서 기부수적, 그걸 가지고 찾아왔는데 그것을 과연 병자문서는 병자 분재기 화해문서 가운데 있는 몫으로 준 것들을 준 대조 확인하니 그 숫자를 확인하니 의등 사남매가 우리들 사남매가가 수개월 미추이오나, 우리들 사남매란 것은 이 최수대네 집안 최동직 빼고 사남매가 모두 가로되 말하기를 미추이오나 그걸 찾지 못했으나 구시 허설 이샀고 우리 사남매가 모두 미추했다고 이지만은 모두 허설이다. 거짓말이다.
각가 시집을 각가 시집이 가무어 병자 문서 기부 수적. 각각의 시집을 과연 병자 문서 기부수에서는 없으니 수대가 수활 이진추거이오나 수대가 비록 각 집안 이진수거 다 찾아갔다고 하였으나 이오나 역기 허설이오며 모두 허설로 돌아갔으며 빌허자 틀면은 거짓말로 돌아갔다. 또 문목중 유활, 문목 가운데 관에서 서로 간에 상대방이 지적하는 부분을 대리해서 묻습니다. 문목 중에서 유활 형필 필초 후에 여등 추후의 발 시하 사체이다 이신원바. 형필이 초사를 다 마친 뒤에 이 부분을 잘 해석 들어보십시오. 형필은 상대방인데 초사를 관에 가서 다 써서 마친 뒤에 너희들이 추후의 발 곧 뒤따라서 출발했다고 하는데 이것이 무슨 사체이다 이신누원바. 이게 무슨 사체인가라고 물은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린가 하면은 내가 법정에 가서 갔는데 이 사람이 법정에 진술서를 다 바치는데 그 다음에 그 사람을 따라갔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입니까 그게? 너 고발자에 대해서 무슨 사적인 거래를 하지 않은가? 이거는 법정에 다툴 일을 사적으로 꼬시거나 회유 이런 것이 한 것이 이게 사체라는 본질이죠. 이 재판의 본질 무슨 본질인지 너희들끼리 사적 거래가 하는 것이 과연 정당한가? 이 물음입니다. 이게 납치한 뒤에 추후에 따라갔다 하잖아. 추후의 말. 이게 무슨 사체인지 무슨 일인지 그거에 대해서 사적인 거래가 없었는 거기에 대해서 말하라 이런 뜻이에요. 시야 사체이다 이신우원바. 이것이 무슨 사체 일의 본질인가? 법정에서 정당하게 다툴 일을 너희들이 사적으로 한 사람이 진술하고 가는 것을 뒤따라 가서 왜 따라갔는지 무슨 얘기를 했는지 그거 말해봐라는 뜻입니다. 의등지 본비유이어 추전답이나 이 부득이 위선 변무지적 도차 익명의라. 저희들이 의등, 세 명이니까 의등입니다. 저희들이 본래는 뜻이 있음이 없었다. 추답하는데 추전답, 이 지금 재산 싸움이라 그러죠. 이 전답을 찾는데 뜻이 있는 것이 아닌데, 그러니까 재산을 더 찾기 위해서 형제간에, 옛날에 형제간에 찾기 위해서 시작한 부득이해서 위선 변무지적, 부득이해서 위선, 조상을 위해서 변모하는 흔적이 우리들의 행동이 위선, 조상을 위해서 변모하는, 변명하고 그 다음에 바로잡는 그런 흔적이 도차 여기에 이르러서 더욱더 분명한 것입니다. 이건 도덕적 재판으로 하는 것이 이해관계, 그 수대내 집안의 땅을 더 뺏고자 한 것이 아니라는 걸 지금 강조하고 있어요. 수대 양무 구함 의등 기골지 선인지사면 이 영무 의등 정조 자기 매덕 횡친지사이니, 수대가 만약에 없었다면, 구함이 동사입니다. 이 꾸며서 모함을 한다 칩니다. 꾸며 모함하는가 동사입니다. 구함이. 저희들의 기골 선인 선지지사, 기골은 이미 백골이 된 조상이 된 이미 돌아가신 뜻입니다. 이미 돌아가신 조상들의 일에 대해서 얽어서 모함이 없었다면은 또한 저희들의 정조의 자기 매덕, 자기가 사들인 전답과 전답을 횡침한 일이 또한 없었을 것이다. 것인즉 의등초 하이 주달 막상 희동 삼호명 전답을 구별지일이요. 그러니 저희들이 처음부터 초하, 처음부터 어찌 주달 또 막상 희동 다 그 각기 그 노비 이름입니다. 양안에 등록된 노비 이름입니다. 죽달 3호 세 집안의 이름으로 전답을 구별한 뜻, 구별지, 구별한 뜻을 구별했을 것이겠는가 이런 뜻입니다.
서고 경일 입변지시이오며, 경일은 어제, 지난번, 지난 접대의 입변지시에, 입변지시란 것은 내가 법정에 출두해서 그 변론할 때에 다 서고했다. 글로서 고하였으며, 억하 유원정 갱초 군합지리호와 어찌 도리어란다 싶습니다. 억하 도리어 어찌 또는 어찌 도리어, 어찌 도리어 원정과 갱초를 만들어서 군합 만들어서 바칠 이치가 있겠습니까? 의등 종불 의등 종부덕 월시지요. 저희들은 종불 끝내 없다. 월시의 뜻이 없다. 넘겨다 보는 것이죠. 뭘 넘겨봅니까?
제사.
그렇습니다. 재산을, 수대의 재산을 넘겨볼 그런 뜻이 없다. 급의 선조 피무지유를 갱량입니다. 갱량. 저희들 선조가 모함을 당하는 그런 사유를 갱량이라 쓰고, 이도는 가세야. 우리가 세숫대야를 가세하라, 가세라 그러죠. 가세하는 새로이라는 뜻입니다. 가세야. 피부지를 새로이 참상이신 후에 참고하고 상량 헤아리신 뒤에 교시 후 이도입니다. 비설 의등지 지원 극통 위지위 하기암. 비설 하여금 눈설자죠. 눈설자가 동사로 보면 씻는다 뜻입니다. 깨끗하게 씻는다. 씻어주세요. 저희들 지원 극통 지극히 원통하고 매우 아픈 것들을 씻어주세요. 하지, 위지위는 하여 주십시오. 하여 주세요. 기유 이게 1729년 6월 24일 3명 최수천, 창명서합, 최석정, 최정석, 최명서, 창명서합니다. 여기에 관하고 밑에 있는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대구 도호부 판관입니다. 대구 도호 판관. 요즘 말하면 법률 담당 부시장, 대구 도호부 부시장에 해당합니다. 법률 담당.